운송 과정에서 목적지를 숨기기 위해 중동이나 북아프리카 지역 국가로 보내는 것처럼 꾸몄다고 밝혔습니다.
Our information indicates that the D P R K is covertly supplying Russia's war in Ukraine with a significant number of artillery shells while obfuscating the real destination.
앞서 북한은 지난 구월 과거 러시아에 무기나 탄약을 수출한 적도 앞으로 그럴 계획도 없다고 부인한 바 있습니다. 백악관은 이 포탄들이 실제로 러시아에 전달되는지 계속 지켜볼 것이라고 강조했지만 구체적인 포탄의 종류와 규모, 경유지 등은 공개하지 않았습니다. 다만 적지 않은 양의 포탄이라면서도 전쟁의 방향을 바꿀 정도로 보지는 않는다고 덧붙였습니다. 씨엔엔도 최근 기밀 해제된 자료를 인용해 북한이 러시아에 포탄을 제공하고 있다고 보도했습니다. 백악관과 국무부는 북한이 어제 동해 북방한계선 이남으로 단거리 탄도미사일을 발사한 데 대해 무모한 결정이라고 일제히 규탄했습니다.
We can.